만신의 딸. 나를 본 어머니는 무녀의 대물림에 대해 말씀해 주셨다. 무녀는 평생 무당질밖에 못해먹고 산다. 그게 내가 모시는 분에 대한 예의고 답이다. 무녀는 기가 세다. 그 기는 자식들에게도 대물림되고 숨겨놓고 쥐죽은 듯 살려고 해도 내 주위 사람들이 험한 일 당하거나 아군이 들면서 나를 따라온다. 결국 내가 대물림하는 것을 막으려 어머니는 밤새 그렇게 빌고 비셨단다. 그러나 죄 없는 손주에게까지 아군이 드리우자 결국 내게 사과를 건네셨던 것이다. 나는 결국 무당의 길을 택했다. 내 신엄마이자 진짜 엄마에게 대물림을 받고 무속인의 삶을 살고 있다. 사람 인생 공수래 공수거라 말한다. 그런데 원래 그런 것은 절대로 없다. 세상 천지 모든 일들은 이유가 있고 잘 되면 안 되는 것을 대비하고 잘 안 되면 잘 되는 것을 기대하며 살아라. 그게 세상살이다.